옥탑방의 문제아들'에서 코미디언 심진화가 김원효와의 추억을 회상했다. 이십칠일 밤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예능 프로그램 옥탑방의 문제아들에서는 김원효, 심진화 부부가 출연해 넘치는 긍정 에너지로 남다른 텐션을 선보였다. 이날 심진화는 김원효와의 일화를 털어놨다. 그는 결혼하자고 할 때 청혼 느낌으로 일억 원이 있다고 하더라. 전재산이 천이백만 원이었다. 근데 김원효는 천백만 원이 있더라라고 고백했다. 이를 들은 김원효는 들어올 수입이 있었던 상황이다. 돈 없는 걸 티 내기 싫었다라고 말했다. 그러자 심진화는 양가의 도움을 받기도 힘들었다. 이천삼백만 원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했다. 김원효는 심진화에 대한 매력에 대해 너무 솔직하고 내숭 없는 모습이 좋았다. 처음 만나면 잘 보이고 싶기 마련인데 바닥에 떨어진 고기를 털어먹더라. 그때는 그게 좋았다라고 말했다.